네, 지금 써리 센트럴 지역에 와 있습니다. 지금 탐 버니 파크라고 해서 비씨 라이언스가 훈련하는 곳이잖아요. 제가 이제 보이는 곳은 지금 여기는 좀 상상력이 필요한 곳인데요. 앞에 보시면 이제 어, 파크웨이에서 만드는 보사 계열사에서 만든다고 해서 난리가 났었잖아요. 지금 한창 공사 중인데 지금 눈앞에 보이는 부지가 피아노 부지입니다. 여기가 피아노 부지고 high-rise가 다 들어오죠. 근데 이제 저, 여러분들 보여주고 싶은 곳이 있어요. 저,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바로 옆에 있는 비씨 라이언스 훈련장을 거쳐서 지금 SkyTrain 지나가고 있습니다. 소리가 꽤 심하죠. 근데 여러분이 이렇게 보시면 모르겠는데 여기가 SkyTrain이 이렇게 곡선으로 가는 구간이거든요. 저 앞에 있는 부지가, 저 앞에 보이죠? 이 앞에 부지가 소리가 사실 좀 시끄러워요. 근데 여기가 웃긴 게 SkyTrain 라인 중심으로 이 앞쪽하고 뒤쪽에 양쪽으로 high-rise가 들어옵니다. 사실은 소음이 꽤 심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여기에 양쪽으로 다 들어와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바로 옆에 high-rise들 있고 옆에 피아노 들어오고 그 옆에도 또 파크에 들어오죠. SkyTrain 중심으로 해가지고 양옆이 꽉꽉꽉 차는 거예요. 이쪽 지역은 정말 지금 어, 굉장히 상상력이 굉장히 필요한 곳이다. 앞으로 여기가 high-rise 안에 덮이면 일단 유동인구가 많아지면 당연히 상권도 생기고 일자리도 창출되고 여러모로 좋아지겠죠. 그죠? 노숙자 지역도 이제 물러날 테고 정말 여기는 센트럴 써리는 지금 굉장한 상상력이 필요한 곳입니다.
근처 고층 콘도에 방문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어, 운이 좋게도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큰 콘도인데요. 앞에 어, SkyTrain이 달리고 있습니다. 역까지는 불과 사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고층 콘도였었고요. 지금 보이시는 유닛은 스튜디오 룸이었습니다. 삼백오십 스퀘어 피트 정도 되는 작은 스튜디오 룸이었지만 어떻게 보면 혼자 살기에는 너무 럭셔리하게 굉장히 좋은 유닛이었고, 둘이 살기에도 뭐 친구랑 아니면 커플과 쉐어하기에도 정말 어떻게 보면은 너무 좋은 유닛이었어요. 역도 가깝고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어, view도 잘 나왔고요. 그래서 걷기에도 공원에서 가서 운동을 하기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옆에는 레크레이션 센터가 보이진 않지만 화면에 보이진 않았지만 있었고요. 그리고 closet도 작지만 굉장히 실용적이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비씨 라이온스 어, 또 훈련하는 장소, 그리고 메트로타운까지 아주 view가 너무너무 맑은 날에는 다운타운까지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정말 이 근처가 high-rise 꽉 덮이는 상상을 해봅니다.